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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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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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시작합니다.
아, 네오 너무 싫어.
Yes!
Yes.
차라리 일식이 나온대.
Yes. 좋았어.
출발해!
출발!
<laughs> 어, 아니, 이거 가방 모드는 아니죠?
챙겨드릴까요? 아, 가방 모드 아니에요?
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.
여기 선물 상자다. 시계 있고.
누구야?
누구야? 아, 고수 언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고수 언니. 고수 언니.
고수 언니 아니고요.
삽 갖고 있어요?
없습니다.
삽을 줄게요. 위험한 상황이 되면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좀 무거워서, 열쇠 필요하네.
브레켄 나오면 알려줘요.
네.
도망가게.
네? 아니, 잡아주셔야지. 뭔 소리예요?
어, 위에 길 있다.
없어요, 아무것도. 브레켄.
진짜요?
밑에. 네, 저기 뒤에.
어디 있어요?
뒤로 갔어요.
일로?
일로 갔어요, 일로.
어, 일로? 여기 길이 많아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?
그러게요.
어디로 가는지 모르.
열쇠다.
오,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비켜, 비켜.
개 무서워. 개 무서워.
일로 와. 이런 식으로 뺑뺑이를 돌아서 잡으면 됩니다. 오케이?
와! 고수! 아이씨, 고수.
나중에 이 뺑뺑이 강의를 좀 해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 후문이다. 후문 앞에 템 놔둘까요?
그럽시다.
근데 이거 천천히 날라야 되지 않나? 지금 네우라?
그러게요. 누군가 날라주겠지.
<laughs>
일단 나는 아니고.
누군가 날리고 있다.
그렇지.
근데 얘기해줘요. 후문에 템이 있다고.
네.
동생한테, 후문이 어디였지?
여기 직진이요, 직진.
오케이, 오케이. 후문에도 템이 있다. 그래서
이거 가면인 줄 알았네.
진짜 설마. 나 템 하나 안 넣고 왔네. 아, 씨, 멍청하게.
빵.
아, 자신 없는데.
응? 언니 어디 갔어? 정문이 일로 가는 건가?
네.
잠깐, 제스처인데?
아니, 뭐야. 안 돼.
일로 올라와, 일로. 서랍장.
어디로, 어디로. 근데,
나 제스처 나 듣지를 못했는데. 아이, 나 저기 텔포를 해줄 거라고 믿고 싶어. <laughs> 텔포 해주겠지? 아, 이거 내가 죽어야 되나? 그래야지 다른 분이 살려나? 내가 죽어야겠다.
아, 텔포가 없었어요.
아, 그래요? 근데 어차피
그래서 얘기하려고.
내가 죽어야 뭐 다른 분들이 들어가시는데 문제 없으니까. 이게 그냥
그러면 그냥 출발하면 되는 건가요?
예, 예, 출발하겠습니다.
출발.
네.
아, 그렇구나. 3일차 되는 날이었구나. 난,
아깝네.
맞아요. 마지막 날이었어요.
아, 어쩌다가 다 죽으셨지.
아, 스프레이 하나 챙길 걸 일부러 안 챙겼는데.
어쩌다가는 누가 제스처를 마지막으로 본 거야?
<laughs> 그러게요. 정문에서 떴나봐. 그래서 후문팀이 우리가 아예 못 들었지.
그런 것 같아요.
예. 브레켄을 소환을 해서 얘를 갖다 툭 치면 와요. 여기 붙어서 이렇게 돌는 거야. 돌면서 이런 식으로.
오, 몇 대 때려야 돼요?
이런 식으로 잡는 거야.
네 대?
총 5대인데 내가 가서 처음에 한 대 치잖아요. 그럼 이제 돌면 뺑뺑이 치면서는 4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그런 식으로. 봤어요?
아, 이거 어떻게, 예, 예, 예.
툭 치고 일로 붙어서 이런 식으로 도는 거야. 이렇게.
네.
자, 소환해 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한번 해봐요.
귀엽다.
툭 쳐.
아이,
늦었어. 돌아. <laughs> 자, 그 뺑뺑이가 안 돼서.
아, 늦었구나. 아, 아, 여기서 툭 치고, 오케이.
네.
아, 그럼 한 바퀴는 돌았네?
자, 또 다시. 오케이? 준비됐어요?
예, 예.
네.
좀 더 가까이 있어도 돼요? 어,
지금 툭 쳐. 툭.
아, 야, 야, 너 왜 이쪽으로 오냐?
뺑뺑이를 못 돌았어. 그쪽으로 온 이유는 처음에 일로 붙어서 이쪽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.
아, 아, 브레켄 도는, 오는 방향은 모르겠네?
여기서 툭 쳐서 이렇게 내가 일로 가면 브레켄 일로 와요. 근데 일로 가면 또 일로 오고.
아, 아.
오케이? 고.
네네네네. 아, 에?
이건 너무 <laughs>
얘,
그냥 무작정 가갖고 저기 했어.
얘 뒤로 간 거 아니에요, 이거?
자, 다시.
얘 뒤로 갔잖아요.
아니지, 너무 뒤로 갔는데 내가 치고 빠져야, 얘가 앞으로 올 때 치면 안 되고 얘가 뒤로 빠질 때 치고 내가 얼른 뒤로 빠져야 되는데 거기서 이러고 가만히 있으니까.
아, 가까이 있었구나.
<laughs> 오케이?
아, 오케이. 예, 예. 어.
자, 요것도 뺑뺑이 문제. 요번에도
두 대밖에 못 때리네?
여기까지는 잘 돌았는데 여기서 못 돌았어요. 여기서. 오케이?
어. 아, 잘 돌잖아. 왜 그래? 어, 예. 예.
됐다, 됐다.
어,
<laughs>
어, 네, 네, 네. 언니, 봤어요.
니 지금 소리 지르고 싶은데 엄마 때문에 못 지르고 있지?
그쵸, 나 또 혼나잖아. 어,
그 감을 기억을 해둬야 돼, 그 감을. 근데 지금 또 잡으라고 하면 못 잡을 수 있어요. 오케이?
아, 선생님, 기분 진짜 개째서요. 좆됐어요, 이거.
그죠? 원래가 처음 브레켄을 잡으면 진짜 기분이 좋아요.
어, 지금 진짜.
그리고 이제 이게 자신감이거든? 이게 한 번 잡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겨서 지금 설명을 하자면
네.
지금은 요 공간에서 잡았잖아요. 요 공간. 그죠?
네.
근데 우리가 이제 랜드나 그런 데 보면 요거보다 좀 넓은 공간에서는 수월하게 잡아요. 수월하게.
아,
랜드에서도 요 공간이면은 요 정도 공간에서 잡을 정도 랜드에서 엔간한 데서 다 잡아요. 랜드에서. 오케이?
아, 그래서 여기 사는 거구나.
잡히죠? 이 뺑뺑이 도는 감.
네, 저 이제 만족스러워요. 저 이제 공방에서 열심히 잡아볼 생각이 생겼어요.
그렇게 해서 이거를 아까 그 말한 친구랑 그 친구가 dev mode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예. 네,
둘이 이렇게 무적 모드를 켜고 연습을 하면 이런 식으로 와서 한 사람이 계속 내가 감 잡을 때까지는 무적 모드로 계속 이거 뺑뺑이 도는 감을 이렇게 해야 돼.
네.
뺑뺑이. 오케이?
어, 오케이.
내가 엔간해서 이렇게 안 해주는데 처음으로 해준 거야. 처음으로. 오케이?
아유, 고맙습니다, 진짜로.
네.
제가 다음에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.
아무튼 예, 다음에는 좀 고수가 돼서 브레켄도 다 때려잡고, 오케이?
네네, 오케이.
예, 아무튼 고생했습니다.
로이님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아유, 저도 재밌었어요. <laughs> 네, 잘 자요.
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다음에 봐요.
예, 네, 네.
안녕히 계세요. 네.